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알림 설정도요!
안녕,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오늘은 짜잔! 블링어 네일펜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자, 오늘은 지니가 이 블링어 네일펜을 가지고 지니의 손톱을 예쁘게 꾸며볼 건데요. 먼저 원하는 네일을 선택한 후에 손톱에 대고 롤 롤 돌리고 마지막으로 버퍼로 클리어해주면 예쁜 손톱이 완성이 된다고 해요. 자, 그러면 상자를 뜯어볼게요. 상자 안에는 설명서, 큐티클 스틱과 버퍼, 네일 두 개, 마지막으로 짜잔! 네일펜이 들어있습니다. 자, 이 블링어 네일 두 개만 있으면은 지니의 손톱을 반짝반짝 변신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먼저 네일펜에 뚜껑을 빼낸 상태에서 지니가 원하는 네일을 넣어줄 거예요. 하나는 은색의 반짝반짝 네일이고 다른 하나는 알록달록 예쁜 별이 그려져 있어요. 이 중에서 지니는 반짝반짝 별을 해보도록 할게요. 끼워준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고 끼워진 상태에서 뒤에 있는 하얀색 버튼을 누르면 짠! 이렇게 고정이 돼요. 네일펜이 고정된 상태에서 여기 가운데에 있는 롤러를 돌려주면은 이 네일이 내려온대요. 지니가 돌려볼게요. 이렇게 돌리면
오! 이렇게
네일이 나오고 있죠, 친구들? 자, 이 상태에서 지니 손톱 위에다가 올린 상태에서 당기면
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스틱을 이용해서 손톱에 꾹꾹 눌러주고 마지막으로 버퍼를 이용해서 지니의 손톱 크기에 맞게 잘라줄게요. 쓱싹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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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티커를 떼내어주면 짜잔! 우와! 지니가 블링어 네일을 이렇게 붙였더니 간단하게 지니 손톱이 반짝반짝 예뻐졌죠? 자, 요 별로 열 손가락을 다 해도 너무 예쁠 것 같지만 지니는 요 별과 아까 지니가 보여줬던 은색 반짝이를 섞어줄 거예요. 자, 그래서 은색 반짝이를 준비한 다음에 뒤에 있는 버튼을 누른 다음에 네일을 빼고 은색 네일로 교체해 줄게요. 짠! 자, 이번에는 중지에다가 돌리고 돌리고 손톱에 붙여준 다음에 톡!
아까랑 똑같이 스틱으로 누른 다음에 버퍼로 잘라줄게요. 짜잔! 우와! 세상에나! 반짝반짝 너무 예쁘다, 친구들! 짜잔! 자, 그럼 나머지 세 개의 손가락에도 지니가 빠르게 붙여볼게요. 우와! 됐다! 짜잔! 이렇게 하면 지니의 왼손 네일이 완성! 어때요, 친구들? 지니가 별과 반짝이를 섞었더니 훨씬 더 화려하고 예뻐졌죠? 반짝반짝! 자, 이번에는 지니 오른쪽 손톱에 짠! 요 두 가지를 이용해서 꾸며볼 거예요. 핑크색 줄무늬와 핑크색 반짝이. 먼저 핑크색 반짝이부터. 자, 과연 지니의 손톱이 어떻게 변했을지. 하나, 둘, 셋, 짜잔! 우와! 처음에 했던 요 반짝이 별도 너무 예쁘지만 지니가 좋아하는 핑크색 반짝이도 너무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해서 지니의 열 개의 손톱이 모두 완성됐습니다. 자, 오늘은 지니가 블링어 네일을 가지고 손톱을 예쁘게 꾸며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laughs> 그럼 지니는 다음에 더 신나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